왜 그러는 거예요, 여자분들, 여성분들? 우리가 이럴 때는 한마디를 해야 됩니다. 아, 여자들이 또 쪽팔린 짓을 했구나. 아, 돈 좀 있는 남자, 좀 유명인사 또 쳐 건드렸구나. 어떻게 하면은 합의 명목으로 돈 좀 뜯어낼까. 충분히, 충분히, 충분히 안 일어날 수 있을 일이죠. 예, 이거는 팩트죠. 안 일어날 수 있는 일인 거예요. 예. 그렇게 대가리가 빠가이면 취업 자체를 못하죠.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애니까. 네, 본인 발로 직접 기어 들어가 놓고서 이런 개삽질을 한다는 게 저는 여자로서 존나게 쪽팔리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지금 지한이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하고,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하면, 아, 그죠? 그죠? 일단은 뭐 전후 상황을 많이 따져봐야 되겠죠. 전후 상황 많이 따져봐야 되는데, 돈 좀 있는 남자들, 어떻게 한번 한 건 좀 올리려는 여자들이, 왜냐, 아, 그건 말씀드려요. 아, 예, 억울할 수도 있어요. 난 그냥 순수하게 좋아서, 아, 순수하게 좋아서 그냥 참이슬 한 잔. 너무 순수하게 좋아서. 오빠 나랑 원샷, 내 어깨가 으쓱으쓱, 어깨가, 오빠 설마 원샷이겠죠? 하는 정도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, 그것도 집에 버젓이, 집구석에 버젓이 들어가서 그 새끼를 옹호하는 건 아니에요. 저는 걔 솔직히 면상만 알았고, 이번에 강지환이라고 이름도 처음 알았습니다. 이름 처음 알았고 얼굴은 좀 낯이 익으네요. 왜냐, 전 드라마를 안 보거든요. 드라마도 안 보고 저 그냥 뉴스나 좀 보고, 나는 자연인이다 좀 보고, 그냥 뉴스 보고 자연인이다 보고, 뭐 그냥 뭐 사건 빵 터지는 거 그냥 뉴스에 어차피 어련히 연예인들이 알아서 사고 쳐주시고 어련히 뉴스에 나오신 거 그냥 뉴스를 통해서 그러니까 BTS도 뉴스를 통해서 알게 된 애들이에요. 그전엔 몰랐어요. 뉴스에서 나와서 알게 된 애들이에요. BTS도. 어쨌든간. 자, 여성 여러분들 제발 쪽팔린 짓 하지 맙시다. 자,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사건은 엄연히 논란이 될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멀쩡히 일하고 있는 애를, 멀쩡히 일하고 있는 애를 잡아서 덮쳐서 뭔 짓거리 있으면은 강지환이가 개새끼인 건 맞습니다. 근데 엄연히 집으로 come on baby 집으로 불러들였고 본인도 어느 정도 갔다는 거는 마음에 있다는 것이고, 여러분도 아시잖아요. 존나게 싫어요. 옥동자가 불렀으면 가셨을까?
난 잘 모르겠는데 옥동자 비하해서 죄송해요. 비하는 아니고요. 그냥 뭐 유명인사는 한번 까야죠. 어차피 공인은 공인이잖아요. 공인은요, 그냥 만인을 위해서 공인인 거예요. 그럼 제가 예서 옆집 아저씨 얘기하고 옆집 아저씨 철수 아저씨 얘기를 할 거예요? 아무도 모르잖아요. 일단 유명한 아저씨가 옥동자 아저씨가 같이 술 마시자고 했으면 집에 가서 같이 마셨을까 의구심도 좀 들긴 드네요. 예전에 이병헌도 논란이 있었었고, 좀 돈 좀 뜯어내려다가, 좆된 경우가 있었죠. 네, 제가 보기에는 뭐 역사는 반복되는 것 같고, 공부를 전혀 안 하는 애들은 끝이 없고, 네, 이 사건은 근데 많아요. 제가 솔직히 여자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여경을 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. 예. 그 남자 경찰들이 너무 족같아서요. 근데 이렇게 보다 보면요, 경찰들도 괜히 족같이 변하는 게 아니에요. 술 드시면 안 돼요. 아저씨 음주, 금주하세요. 괜히 지랄병이 나는 게 아니에요. 왜냐? 족같은 꼴을 너무 많이 봐서. 예. 왜냐면 사람 후리고, 그러니까 여자들 특징이 있죠. 만인의 평등 나발나발 그러다가 지 아시고 꼴리는 애 있으면은 저는 여자예요. 저는 약한 여자라고요. 꼭 지. 그거는 쪽팔린 짓이라고 감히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평등 외치려면은 남자만큼 물론 하셔야 되고요. 진짜 그야말로 평등하게. 그냥 논란이 되든 씹던가 말든가 뭐 상관이 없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번 사건은 옛날에 그 연예인들이 겪었던 그런 비일비재한 사건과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. 일단.